네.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다가 여기서 데미지 받고 한번 회복을 해줘야 돼요.
네네. 아, 이래야지 이제 피가, 아, 되는 거죠?
예. 네 개, 아래로 가면 이제 3개 정도
여기도
가서
용암을 밟고, 밟고,
계속
와, 이렇게 해서 그냥 스킵. 푸린 디브 스피드런. 요번에는 슈퍼마리오 갤럭시 2를 보여주실 거고요. 푸린님 여기 있습니다.
3, 2, 1,
고! 자, 시작했습니다. 이게 one이 먼저 나왔는데 one이 진짜 초대박을 쳐갖고,
예. 원이 거의 세기의 명작이라고.
네, 개띵작으로 나와서 이 2부터 요시가 추가됐나요?
예. 예, 2부터 요시가 이거 재밌는 것도 많이 해가지고
one은 없었나? 그쵸? 네, 요시로 막 이상한 테크닉 같은 게 많아서 이게 다른 마리오 시리즈처럼 막 와장창 막 연속 점프하는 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벽 잡고 이렇게 돌려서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걸 많이 쓸 것 같아요. 스무스하게 그냥.
꿀팁이 있는데 착지할 때 순간적으로 1인칭으로 바꿨다가 풀면은 이제 그거를 착지하는 애니메이션 잠깐 스킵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할 때마다 1초씩 줄고 있어요.
아, 보스전이죠? 네.
컷신을 계속 봐야 돼가지고 아우
네, 진짜 실기로 하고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리모컨. 눈차크 꽂아갖고.
이런 건 이제 구슬 이제 걸려갖고 그리고 이제 구슬이 있으면은 이제 뭐냐 구슬을 얻었다면서 이제 한 1초 정도 있다가 컷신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이제 맵을 나갈 때 없이 나가는 거죠.
우와, 아, 이런 식으로. 아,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였나요, 이게?
아니 뒤에서 탁탁 쳐야 돼가지고
가서 뒤에서 때리는 거죠? 네. 아니, 이렇게 하는 거 처음 보네요. 별은 모두 몇 개 먹어야 되나요?
70개를 먹고 나서 이제 마지막 그 쿠파전 한 개 해가지고 총 71개이긴 하거든요.
아, 여기도 70개. 아, 방금 된 요시. 여기서 바로 요시 기믹이 나오나요?
네, 요시 기믹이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요시 기믹 중에 그 glitch 중에 얘가 제일 어렵다 생각해요. 여기 맵이.
아, 이 map glitch가, 아, 여기서 좀 신기한 거 이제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예. 요즘에 연습 많이 해가지고 성공률은 높아졌는데 그래도 실전에서 하면 사실 쏠리는 거 마찬가지라 가지고
저 이거 보기만 했지 어떤 원리인지 몰라서. 자, 아래로 가서 마구니를 밟아버리면 계약하네.
<laughs> 머리 밟으면 돼요.
네, 한 3대는 버틸 줄 알았는데 바로 죽네요. 요시.
이게 슈퍼 드래곤 요시거든요. 이거.
아, 슈퍼 드래곤 요시요?
옛날 그 요시 게임이나 그렇게 써놔갖고 예, 이 무한체공인데 방향이 좀 안 좋았어요.
네. 이거죠. 이제 이거 무한채공? 아, 이 방향을 잘 정해야 되나요?
그래서 각도에 따라 성공률이 되게 차이 나요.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아니, 여기서 한 번에 저쪽으로 날아가시나요, 이게?
안 좋긴 한데 이번에는 진짜 아슬아슬하게 됐어요, 이거.
와! 요시 이제 또 버려지는 요시 국룰.
예. 방금 진짜 아슬아슬하게 된 거예요, 진짜. 거의 이제 원래는 이제 놓자마자 바로 중력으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진짜 아슬아슬하게 돼가지고 좀 한번 실패할 때마다 막 1분 또 날아가기 때문에
와. 아, 방금 진짜 겨우겨우. 아, 이번에 한 번에 했어요.
저거 실패하면 리셋이거든요, 일단.
아, 이거 한 10분짜리 리셋 게임이군요. 아이고. 그래서 또 이것도 약간 타이밍이 중요한가요?
네, 타이밍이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뭐냐, 요시 무한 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얘를 가지고 활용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아, 그쵸. 방향 정하고
저도 외울 땐 이거 아니 배울 땐 10분 만에 외웠는데 얘를 제대로 활용하는 데는 1시간인지 막 배우고 그래갖고
활용하는 게 힘들군요. 아, 다시 요시를 타고 해서, 아, 또 신기한 거.
이 방향 전환하는 게 이제 문제예요. 이게. 그래서 초보한테 어렵다는 거예요. 이 카메라를 따라서 저장 일단 세이브는 치고,
아, 아니, 이러면은 엄청 많이 스킵된 건가요, 이러면?
네, 거의 한 1분인가 스킵하는 걸로 알고 있어갖고.
와, 다시 돌리 던지는데, 아, 얘를 먹어서 다시 쏘는. 여기 국룰 세대인가요?
네, 세대. 여기가 중요한데 얘를 이제 한 번에 두 개 먹어가지고 한 번 스킵할 수가 있어가지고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아, 한 번에 두 개를
이게. 이렇게 해서 못 먹었어요.
먹자마자, 아, 까비.
이게 진짜 타이밍이 너무 빡세가지고 여기서 빼올 수가 있거든요.
아, 아,
이렇게 해주면은 보스전 끝났고요.
와, 세대 딱 맞춰. 자, 이걸 먹고, 먹고,
그래서 하면은 약간 방향이 안 좋았는데
아, 저렇게 하면은 앞으로 튀어나가는 타이밍이군요.
네, 튀어나갈 수가 있어요.
해송 메달 먹나요, 여기서?
네, 이걸 먹고 네, 이쪽으로 가가지고 그래서 왼쪽에 이제 딱 붙어가지고 하면 요렇게 스킵할 수가 있거든요.
딱 붙으면은, 아,
원래 여기 요쪽에 한 거 계속 들어가야 되는데
네, 원래는 저게 정석인데 스킵을 했네요, 약간.
hitbox가 약간 이렇게 있어가지고
요번 스테이지 보스 별이 있네요, 저기.
이게 사실 이렇게 어렵지 않은데 운이 안 좋으면 좀 빡세지긴 해가지고 여기서 얘가 이쪽으로 왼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갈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바로 이제 반대편으로 튀어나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체력이 없어가지고 죽는 경우가 계속 생겨가지고
아, 아, 아. 얘도 국룰 세대인가봐요. 한 대만 더.
좀 아슬아슬하긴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좋은 거죠.
아, 이게 좋은 거예요?
자기 쪽으로 와줘요 이렇게.
아, 이걸 바로 빼주시고.
네. 그래서
막타 치면은, 와.
오, 2D. 와. 저기 저 블랙홀 조심해야 되죠.
예, 블랙홀 빨려 들어가면은 당연히 죽고.
네. 거의 벽이 뚫려 있는 곳에 가면은 아마 죽을 거예요. 그냥 바뀌고.
이렇게 스위치를 해가지고 이제 중력을 바꿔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스킵하면 돼요.
아, 네. 넘어간 거죠.
이렇게
와.
스킵을 해가지고.
파이어 마리오. 노래가 나오는데 이거 시간 제한 있나요, 이거?
예, 시간 제한이 있어요.
아. 이게 이제 노래가 점점 긴박해지거든요? 노래가 끝나면 변신이 풀려요. 오, 다시 3D로.
저가 이렇게 해서.
아, 순간적으로.
근데 이거는 제작자가 의도해 놓은 게 그린스타가 여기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올크를 하면 어쨌든 여기를 가야 돼요.
아. 네.
이 방식으로.
아, 저 위쪽에 있군요. 그래서 순식간에 또 별 하나 먹었습니다. 이번에 또 다른 기믹이 나와요.
화면에 보이시 이제 구름 꽃이 있어갖고,
네, 저걸 먹고 이제 한 바퀴 돌리면 발판이 생기는 그거였나요?
예, 구름 발판이 그런 식으로 하는
그쵸? 네, 이걸로 또 신기한 뭔가 보여주실 것 같긴 한데, 자, 봅시다. 일단 먹고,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구름을 아껴놔야 돼요. 일단은
아, 네, 여기서 이제 구름을 아껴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스킵을 할 거기 때문에 저기로.
네, 이게 닿나요? 너에게 닿기를. 와, 날먹 오지네요.
갤럭시가 이게 조작이 사실 뭐 별거 없어가지고 사실
네, 조작은 별거 없어 보여요.
근데 요거는 아마 제작자가 의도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건.
우와, 아니, 한 번에 보스인가요, 이러면?
이렇게 가면 여기로 한 번에 보스 시작.
와, 이건 의도한 건 아닐 듯 해서 봐도, 네, 동네북. 아니, 신기하네요, 진짜. 드래곤. 중간중간에 있는 저 빨간 구름을 패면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 5개나 있네요.
6개.
6개.
그래서는 실수를 안 하면 쉬운데 실수를 하면은 이제 헬 게이트가 열리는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아래쪽으로 갔다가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쳐서 오른쪽으로 살짝 간 다음에 자,
두 번, 두 번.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는 이렇게 한번 실수하면은 얘 움직임을 예상을 못 해가지고 계속 그냥 돌고 있으면 돼요.
와. 아, 열심히 쫓아가야 되는군요.
예.
아, 좋아요.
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거랑 그림이랑 또 비슷하게 생긴 친구가 나와가지고 타임 맞춰서 엉덩이와 뛰면 이렇게 되고, 이러면 이제 화났는데 공책이 있어요.
아, <gasps> 헐.
그냥 멀리 뛰게 하면 얘가 알아서 쫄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아, 헐. 개꿀팁?
이렇게 죽지 않으면 돼요.
오, 깜짝이야.
이번 또 요시를 타기 때문에 스타 구슬을 이제 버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서는 최대한 많이 먹는 게 좋아요.
네.
요시 상태에서는 스타 구슬이 안 버려지기 때문에
아,
먹는 그 포인트로 바뀌어가지고
네.
그럼 이제 그 기술을 씁니다.
여기서 아까 그 기술 높이 조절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게?
네, 약간 높이 조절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힘든 거군요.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마냥.
힘들면 살짝 속도 느려져가지고 좀 쉽게 먹을 수 있게
아, 와, 여기 한 번 넘어가시네요.
이렇게
아, 이쪽으로 그냥, 와,
예, 또 재밌는 거 기술이 있거든요.
의도하지 않은 슈팅을.
이게 또 보시면 이제 리모컨을 두 개를 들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리모컨 두 개로? 아니, 한 손에다가 이렇게 뽀뽀하고 있어요. 리모컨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이렇게 꽂아갖고.
서로 이제 찍찍이로 서로 붙여가지고.
와, 미쳤다.
근데 이제 기절시킨 다음에 또 푸는 게 좋아요. 근데 뭐 이렇게 빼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
두께를 이용해서 지나가도 얘가 그냥 알아서 먹어요. 이걸 인플레이를 계속 하는 게 좋은데 그 정도의 체력이 없어가지고 그냥 좀 이득이 좀 많은 데만 골라서 쓰는 편이에요.
아, 손의 힘이 좀 힘든가요, 이제 많이?
이게 좀 손이 작은 또 배경이기도 하고 좀
아, 그러네. 손 작은 사람은 못하는 조금 그런 테크닉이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벼오면 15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와,
여기 찍찍이를 서로 붙여갖고 이렇게 서로 붙여서 가지고 있어요.
네. 아, 네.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여기서 개인 갖고 한번 회복을 해줘야 돼요.
네네. 아, 이래야지 이제 피가, 아, 되는군요.
네. 4개, 아래로 가면 이제 3개 정도
여기도
이렇게 가서
용암을 밟고, 밟고,
계속
와, 이렇게 해서 그냥 스킵. 와.
좀 위험지대라 가지고 원래는 체력을 좀 원래 그 추가 체력을 가지고서 해야 되는데 이제 이것도 좀 위험하긴 한데 그냥 일단 해봤고
네, 되게 어려워 보여요. 네. 근데 다행히도 잘 됐습니다. 어서 오고 라는 표정으로 근엄하게.
오, 물 같은 거를 막. 너에게 닿길. 오, 좋아요. 얘도 국물 세대인가요?
네, 국물 세대. 아, 세대가 아니고 뭐야, 네 대를
네 대? 아,
두 개씩 페이지 있어가지고
아, 용암 좋아요.
시점이 또 중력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끝난 거고.
아, 작아졌어요.
이 맵도 이제 굉장히 빡센 사이클 스킵이 있어가지고 이 게임이 사이클이 너무 많아요. 일단 카메라를 이쪽으로 돌려줘야 해가지고 카메라를 돌린 이유가 화면에 안 들어와 있을 때는 사이클이 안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조정을 약간 해줘야 돼요.
네, 네. 아, 안 보고 있으면은 안, 이게 진행이 안 되는군요.
네, 이런 이렇게 얘네들이 안 움직여가지고
저 사이클이. 와, 오, 와, 진짜 개빡세게.
여기가 빡센 건 아니고 이 다음이 빡센 거라서
그냥 방금 거의 땅이 아닌 곳을 거의 치고 가셔갖고.
네, 여기서 이제 바로 여기로 가야 돼요. 오, 됐어요.
여기도 훨씬 빡세긴 하네요, 보기에는 진짜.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사이클을 딱히 타긴 했는데 이게 세이브를 안 찍어야 되는 빌드라 가지고 조금 리스크가 있어서 네, 여기서 죽으면은 이제 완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요.
아, 좀 무섭네요. 다시 가야 되니까. 네, 이 게임은, 벽에 이제 콩 찍으면은 그냥 바로 낙사니까. 다른 게임은 잠깐 멈추면 그만인데 이 게임은 진짜 벽에 박으면은 처음부터 가야 돼서.
여기까지 오면 이제 세이브 있어가지고
아, 좋아요.
요시가 있으면 이제 재밌는 걸 할 거예요.
요시 있으면 뭐다 이제? 이제 날먹으로.
잠시만요. 조금 삑사리가 나는데.
한번 멈추고. 와, 원래는 저기 있는 거 먹어서 막 길에 비추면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이제 보면서 가야 되는데 개날먹으로 스킵을 하고 갔어요.
오, 이게 사이클 또 있는 느낌 나는 맵이죠.
아, 이게 시간마다 블럭이 바뀌는 건가요?
네.
아, 빡세 보이는데 여기도. 배경이 나오죠? 네, 갤럭시가 이 낙서가 너무 잘 돼갖고.
게임 특징이 좀 낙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네, 이게 사실 피통이 거의 의미가 없어요. 와, 방금 건 좀 무서워 보였는데, 네.
네, 좀 많이 빡센 느낌인데
일단 여기는 먼저 먹고, 먹고, 어? 혼자 넣어 보여요?
네, 이번엔 잘 됐네요.
나이스.
여기가 생각보다 많이 죽어가지고.
네. 아, 요건 그거죠? 점프할 때마다 바뀌는.
네, 스핀할 때마다 바뀌는데, 그러니까 스피드런 좀 빡세요, 여기가.
아, 스핀할 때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싫어하는 맵이기도 해가지고 보는 데는 재밌는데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네. 하는 사람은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위로 떠오르는 거라서,
와, 이게 스킵이 되는군요, 많이. 아니, 이거 좀 빡센데요?
그러니까 한번 좀 타이밍이 안 좋으면 이제 낙사를 하기 때문에.
네. 그래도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나쁘지 않아요. 세이브는 찍었고, 이제 멀리뛰기를 하기 전에 이제 스핀을 하고 하면은 이제 스핀하고 바로 멀리뛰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세이브도 찍었고. 아니, 이런 게 되네. 아, 혜성 메달까지 그냥 계산해서 먹어주고, 한 번 더. 아니, 여기 언제 가나 걱정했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그냥 빨리 갈 수 있군요.
이번에 원투했어요. 이게 원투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와, 신기하네. 아니, 이건 진짜 개신기하다. 원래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원래는 이제 좀 정직하게 다. 오, 와.
오, 이번에 좀 아슬아슬했는데 다행이네요. 저는 요거 먹어도 되고, 킬러를 먹으면 좀 빠른데 요거 먹으면 한 2초 정도 손해 보긴 해가지고 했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여기는 그냥 원래 저거 발판 타고 한번 잠깐 먹어주고.
발판 타고 타고 그래서 한번 다들 왼쪽인 것 같긴 한데, 네, 잘 갔어요.
아, 다행이에요.
세이브 찍어주고.
요시가 되니까. 이제 보스인가요?
네, 이 보스. 예, 되게 빨리 왔죠, 생각보다. 요시 이용하면은 거의 되게 날먹이 많아요, 여기.
네. 요시 이용하면, 네. 이렇게 킬러를 먹어주고, 이렇게 한 번에 되네.
이렇게 좀 차이를 좀 줘야지, 이렇게 얘가 지금 막잖아요, 얘가 지금.
아, 빨리, 네. 빨리 쓰면은, 아,
망치로 좀 막아가지고 좀 간격을 좀 좁혀줘요.
잘 치울 때쯤? 아, 와, 미쳤다.
이게 뒤쪽도 해야 돼서 뒤에한테 조금 더 바꿔요.
미리 넘어가 있는 건? 아,
이것도 미리 먹어놔야 돼요. 너무 빨리 먹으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번에는 딱히 문제 없었거든요. 적당한 타이밍에 먹어가지고 이렇게 두 번 하면 얘가 그 망치를 치면은 얘가 앞쪽으로 이제 보여줘가지고 갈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요시 날아가가지고 두 번 썰면 돼요.
머리에? 네. 와,
또 재밌는 걸 할 거예요. 마지막에는 또 요시를 버려질 수도 있고 안 버려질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 있는 혜성 메달 먹어야 돼가지고
아, 혜성 메달 때문에.
잠깐 이렇게 멈춰줘야 돼가지고
하나 더 먹어. 아, 저쪽에. 와, 벌써 거의 다 왔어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스타 바로 되거든요.
아, 좋아요. 요시의 희생으로 한 번에 올라가기. 와.
또 이거를 이용해서 좀 재밌는 거를 할 거예요. 이제 일단은 이게 좀 길기 때문에 스킵을 일단 해주고 여기로
오? 오.
이거를 먹고 그 다음에
아니, 이게 맵이 이제 뒤집혀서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좀 더 일찍 해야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지고
아, 형님 여기 넘어가시는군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덤블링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한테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오, 괜찮나요?
그래서 타임 맞아서 스킵하면 이렇게 바로.
와.
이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아, 그래, 공포게임 진짜 잘못하면은 죽을 것 같은데.
네. 어렵진 않은데 궁금한 게 도대체 얘 어떻게 발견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깐요.
발견을 한 게 신기해가지고 셋업이 좀 쉬워가지고 쉽긴 한데 발견 어떻게 한 건지
와, 바로 그냥 찍어버리고.
모르겠어요. 타이밍 맞춰가지고
와.
그냥 이제 타이밍 맞추면은 이제 바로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끝났습니다.
아무것도 못하네, 얘는? 와.
문제는 얘는 실수하면은 진짜 헬 게이트 열려요.
아, 얘도 실수하면 아까, 아, 하루 종일 쫓아가야 되는군요, 얘도.
얘는 1분이 아니라 2분이 날아간다고 보면 돼요.
아, 딱 크다.
그리고 재밌는 기믹이 하나 있어. 그러니까 기믹은 아니고 그냥 스킵이 있어가지고.
오. 봅시다. 일단 점프해주고, 옆으로 그냥. 오. 다시, 자, 여기서 퀵 스킵.
아, 이건 조금 낮았는데 되긴 될 것 같긴 한데.
네. 도전.
아, 있어요. 이렇게.
와.
얘를 이제 저기까지 데리고
네, 아, 유인을 해줘서, 아, 좀 푸셔야 되는군요. 잘 쫓아오고 있겠죠, 이 친구? 오. 아, 숙이고 있으면 그냥 알아서.
이번엔 얘를 머리를 머리 노리면은 이제
네. 아,
이거 이제 다음에 바로 이제
얘네는 두 마리 잡아야 되는군요, 원래. 근데 한 마리 있는 느낌이고.
구르고 그러면은 딱
누르면 딱 노리나요? 와.
그러고 나서 이제 해성 메달 하나 먹어요.
아, 동선 미쳤다. 벌써 보스전이에요. 오, 순식간에 올라가서 찍어버리기.
이거는 한 개 나오고 두 개 나오고 나서 전기 때문에 기다린 다음에
네, 아, 이때 가야지 딱 전기가 끝나는군요. 두 개 박았고, 오, 쉣. 더 높아졌어요.
물론 이제 실수만 안 하면 그냥 이제 실수하면 이렇게 전기
쏘면? 아, 이거 보이는군요.
딱 하면은
바로 이쪽으로 오는 건가요? 이거 무조건 얘가? 아, 와. 뭐든지 원투에 해야지 이제 조금 편안한 보스전들.
여기서 얘 한번 하면서 죽은 다음에 같이 이렇게 불을 한번 튕기면 되기 때문에
와, 개꿀. 얘도 근데 좀 한눈 팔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네.
아, 근데 이건 진짜 여긴 좋네요. 시간이 그냥 절반으로 주는 느낌 못하니까. 역시. 와, 역시 개꿀.
안 죽어요.
Good. 자, 마지막 들어갑시다. 이제 물론 이제 마지막 보스전인가요?
마지막 보스전이에요 이제. 요것만 이제 깨면은 엔딩 볼 수 있습니다.
아하. 아, 똑같아요. 근데 주먹으로 꽂고 공성 나오고. 네.
잠시 기다려야지. 턴 하나
아, 오케이. 코인으로 체력 챙겨주고 찍어주고. 좋아요.
오, 맵 밖으로 날아갈 뻔. 오, 다행이에요. 맞았고, 피 채우고, 궁극기. 끝.
이게 컷인데 이제 마지막 발악을 한 번 더.
네, 보통 이제 막보는 또 발악을 하니까 끝났겠지 싶을 때 먹어버리기. 저거 먹고도 못 이기면 접어야지 이제. 근데 이런 식으로. 와, 갑자기 슈팅 게임 됐어요. 아니, 아무것도 못하죠? 언제 멈추면 되나요?
별 먹으면 멈춤.
네, 파워접식.
아, 오, 오, 잠시만.
와, 이렇게 이제 마죽님의 슈퍼마리오 갤럭시 2 런이 끝이 났습니다.
와,
어떠셨나요?
그냥 힘들다. 일단 생각 말고는.
아, 그쵸. 너무 좀 길다 보니까 3시간 이렇게 되는 것들은 좀 집중도 후반 가면 좀 떨어지고, 또 안 그래도 게임이 컷신도 많고 해갖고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슈퍼마리오 갤럭시 2 스피드런이었습니다. 굿바이.